할미꽃 모종 이식 오늘 끝마쳤습니다. 총 47판입니다. 고추 모종처럼 이식하는 건데요. 5월 16일서부터 할미꽃 씨앗 뿌린 거를 2달 만에 이식 완료입니다. 1차로 이식한 거 5판이고요. 요게 1차로 5판이고요. 그 다음에 2차로 요게 9판입니다. 그리고 3차로 한 개, 요게 9판입니다. 3차. 그리고 4차는 요게 4차. 어제하고 오늘하고 마지막 판 한 겁니다. 그래서 총 숫자를 세어보면은 47판입니다. 여기까지 3차까지는 신랑이 했고요. 주말마다 쉬는 시간에 바우새미 농원에 들어와서 신랑이 한 거고요. 3차까지는 똑같이 씨 뿌린 건데 언제 하느냐에 따라서 요렇게 싹이 난답니다. 50공 트레이에다가 한 거고요. 50공 트레이에다가 한 거고요. 그리고 어제하고 오늘하고 마지막으로 끝마쳤습니다. 요거는 내가 한 거랍니다. 요거 흙도 상토 흙도 요거 바르코 50리터짜리가 한 포 가지면은 몇 포 못해요. 7포나 7판이나 몇 판밖에 못해요. 그래서 흙도 많이 들어갔답니다. 그리고 트레이 값도 있고 비용이 엄청 많이 드는 거랍니다. 그래도 여기가 내 작업장이고요. 여기서 지금 끝마쳤습니다. 그래서 인증샷 찍고요. 요거 물 잘 주면 아마 반은 살아날 것입니다. 총 개수 중에서 반만 살려도 성공입니다. 요거는 작년에 한 매발톱하고 할미꽃인데요. 작년에도 할미꽃 1000개 넘게 해가지고 지인들한테 나눠드리고 그리고 남은 숫자입니다. 요거는 작년에 오늘 한 것처럼 이식한 겁니다. 할미꽃. 요거는 1년만 이렇게 하면은 크게 자래요. 트레이에서 9cm 화분에다가 옮겨주면서 이렇게 작업이 하는 거랍니다. 그래서 오늘 작업 끝 하면서 재밌습니다. 달리아하고 천일홍 꽃도 예쁘게 피어 있습니다. 엄청도 재밌습니다. 요거는 무슨 씨앗 뿌린 거냐면은요, 해당화 꽃 씨앗 뿌린 거고요. 요거는 시계초 씨앗 뿌린 거고요. 요게 4주나 6주 후에 날지 안 날지는 모르겠습니다. 씨앗 받아서 직접 파종해 가지고 키우는 재미. 씨앗도 요거는 디기다리스 씨앗 받은 거고요. 디기다리스 씨앗, 요거는 안개꽃, 안개초 씨앗 받은 거고요. 요거는 매발톱 씨앗 받은 거고요. 요거는 명이나물 씨앗 받은 거랍니다. 씨앗은 내가 직접 모종 하나 사가지고 그게 자라면은 꽃이 받아서 이렇게 키우는 거랍니다. 여기에 있던 할미꽃 씨앗은 내가 다 끝마쳤습니다. 성모님께 인사하고, 여기는 달리아 씨앗 사서 씨앗 뿌려서 모종 심은 달리아 자리고요. 요거는 풍접초 자리입니다. 여기 클레마티스 꽃은 계속 5월달서부터 피기 시작해가지고 계속 다리를 틀면서 핍니다. 가을 씨앗 뿌려놓은 거는 잘 자라고 있고요. 부추도 잘 자라고 있고요. 작년하고 2년 전하고 1년 전하고 올해하고 또 다른 모습이랍니다. 올해의 모습이랍니다. 내가 이렇게 가꾸는 우리 집 이랍니다. 철컥 인증샷 찍으면서 5분 영상이 지났네. 접시꽃도 예쁘지요. 요것도 다 씨앗으로 모종 심어서 그렇게 해서 그렇게 해서 심는 것이랍니다. 요즘에 이제 봉선화꽃이 엄청도 많이 핍니다. 하얀색서부터 빨간색서부터 봉선화하고 갓꽃이 완전 무리를 이루고 이쪽 소나무 밑창에도 쭉 내가 심었습니다. 잡초는 뽑아주면서 성모님 뒤에서 잡초는 뽑아주면서 요렇게 요렇게 산철쭉꽃은 아직도 피어있네요. 재밌어요. 재밌어요. 일하기 재밌고요. 성모님께 기도도 하면서 한 바퀴 삥 돌면서 우리 집에서 놀고 있답니다. 이쪽으로 가면은 쭉 작년하고 2년 전하고 또 다른 모습이랍니다. 꽃을 모종 다 심어놨더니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답니다. 벌써 6분 영상으로 돌리고 범부채도 이렇게 이렇게 심어놨더니 모종이로 씨앗 뿌려서 예쁘게 지금 피어 있습니다. 쭉 한 바퀴 돌겠습니다. 지금서부터 1시간 꽃들과 이야기하며 놀기. 루드베키아 꽃이 엄청 더 예쁘지요? 엄청 더 예쁘답니다. 요즘에는 하우스 고추도 잘 됐고요. 약은 안 줘도 잘 됐습니다. 할미꽃 요거는 해바라기인데요. 제가 씨앗 받아서 뿌린 건데요. 해바라기가요, 여기 요쪽에도 한 송이가 폈지만요, 요쪽에 두 송이, 세 송이, 네 송이, 다섯 송이가 피려고 우리 집에 해바라기 쭉 심어놨습니다. 그래서 인증샷 찍고 범부채꽃도 은근히 예뻐요. 7분 영상이로다가 돌렸습니다. 고추가, 하우스 고추가 어떻게 됐나, 병이 났을까요? 안 났을까요? 고추가 풀기 시작합니다. 엄청도 풀기 시작합니다. 하우스 고추는 잘 된 것 같습니다. 약 안 주고 키우려고 그러니까 병나고 그럽니다. 그래서 인증샷 오늘 영상 끝 하면서 하루를 즐겼습니다.